안녕하세요. 김쌤의 너무 뻔한 영어입니다. 이번 강의는 이십사 년 시월 고일 모의고사 삼십삼 번 문제에서 한 문장을 골랐습니다. 요즘 고등학생들 어, 기말고사 시험 범위로 보통 부교재로 모의고사가 채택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학생들 강의하다가 좋은 문장 나와서 정말 오래간만에 에, 영상 올리게 되었습니다. 위에 것은 해석인데요. 저는 늘 해석과 직독직해를 하자 이 비교하면서 설명을 하는데 당연히 이 후자 직독직해를 하자는 얘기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만 보세요. 내가 이렇게 놓고 I죠. 그 다음에 worked for a large electronic company 이렇게 나가고 있는데 영어는 우리말로 해석을 하자면 레이저와 잉크 프린터 여기까지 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이만큼은 다 무시하고 우리말로 하려니까 여기를 읽고 laser and inkjet printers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읽으면 다 읽은 다음에 이제 어, 우리말의 어순에 맞춰서 해석하려고 눈이 분주하게 움직여야지 이런 결과물을 내거든요. 그렇게 하지 말고 우리가 원어민처럼 읽으려고 발음을 하려고 노력하는 것처럼 원어민과 똑같은 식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내려가면서 읽으면 됩니다. 자, 예, 여기서 이 문장을 제가 고른 이유는요. 어, 종속절이라는 게 있는데 이 문장에는 종속절이 영어에서 뭐가 있냐면요. 세 개가 있습니다. 형용사절 또는 관계대명사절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명사절, 명사처럼 쓰이는 명사절. 그리고 시간이나 조건, 이유 어, 이런 것을 뜻하는 부사절 있습니다. 이런 세 개를 뭐라 그러냐면 종속절이라고 하는데요. 이 종속절의 특징은 뭐냐면 이끄는 단어가 있습니다. 특정. 그리고 이 안에 주어 동사가 있는 묶음을 바로 절이라고 하는데 형용사처럼 명사를 수식하면 형용사절이고요. 명사 자리, 주어, 보어, 목적어 뭐 이런 곳에 가 있으면 명사절이고 시간이나 장소, 어, 또 이유, 조건 이런 것을 뜻하면 부사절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문장에서 세 개의 종속절이 다 들어가 있어서 이 문장을 골라봤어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when이 이끌고 있는 부사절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부사절입니다. 이 안에 또 다른 이렇게 company를 수식하는 어, 요 that이 관계대명사거든요. 그래서 관계대명사가 이끌고 있다고 해서 관계대명사절 이렇게 해도 되고, 앞에 있는 company를 that서부터 printers까지가 이렇게 보충 설명하는 수식하고 있는 관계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기능적으로 볼 때는 company라는 명사를 수식하기 때문에 형용사절이라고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discovered 하면 발견했다. 그럼 다음에 뭐가 와야 돼요? 목적어가 와야죠. 발견되는 대상. 그런데 그래서 발견되는 물건이나 개념이 오기 때문에 물건이나 개념을 나타내는 단어는 명사입니다. 그래서 목적어 자리에 why가 이끄는 주어, 여기 three versions가 있고요. 동사가 있어서 명사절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장을 구조적으로 이렇게 잘 보면요. 이게 when이 이끄는 부사절이고 요 안에 다시 에, 뭐가 들어갔냐면 요렇게 that이 이끄는 형용사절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컴마가 있고 주어 동사 있는 다음에 discovered 다음에 여기에 that이 이끄는 뭐가 온 거예요? 명사절이 온 겁니다. 이런 구조죠. 그래서 여기 when이 이끌고 있는 이 파란색은 부사절이고 이 부사절 안에 that이 이끌고 그 다음에 동사가 나왔죠. 이런 거는 어, 형용사절. 저는 관계대명사절보다는 형용사절이란 말이 편해서 이렇게 쓰고요. 그리고 여기는 why가 이끄는 명사절이 온 모양입니다. 그래서 요 형용사절은 부사절 안에 우리말로는 내포된다 이런 말을 쓰는데요. 영어에서 이 형용사절을 뭐라 그러냐면 부사절 안에 내포됐다. 그래서 내포하다는 말이 embed입니다. 그래서 들을 하나, 자음을 하나 더 쓰고요. embedded clause, 영어로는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제가 그러면 어, 세로 쓰기로 한번 직독직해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한다 그랬죠? 직독직해는 주어 동사를 한 묶음으로 읽는 겁니다. 내가 일했을 때, 그리고 여기 전치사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끊어주는 겁니다. 내가 일했을 때 a large electronic company, 여기까지 끊어야겠죠.
큰 전자회사에. 그러고 나서 여기 대시 있으니까 여기서 끊어 읽은 거예요. 제조했던 목적어 있어야겠죠? Laser and inkjet printer 여기서 끊어야 됩니다. 여기가 이제 뭐가 되는 거예요? 부사절이 되는 겁니다. I soon discovered 여기 주어 동사 끊고 뭐를 발견했어요? 왜 there are often three versions 여기 주어고 세 가지 버전이 있는지, 왜 종종 세 가지 버전이 있는지. 또 뭐가 나왔어요? 전치사 나왔으니까 여기서 끊고 many consumer goods 소비 상품들의 이렇게 하면 됩니다. 제가 요걸로 다시 한번 읽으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When I, when I worked 일할 때 for a large electronic company 전자회사에서 만들었던 laser and inkjet printers를 나는 I soon discovered 곧 발견했습니다. Why there are often three versions 왜 세 가지 버전이 있는지. Many consumer goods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죠. 그래서 어, 굉장히 좀 특이한 세 가지 종속절이 다 들어있는 문장이라서 그리고 또 직독직해하기 어렵지도 않고요. 이게 모의고사 어, 지문에 있는 문장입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많이 연습하길 바라고요. 이제 기말고사가 한 보름 남았습니다. 많이 잘 준비해서 음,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